우리가 영상을 작업할 거라면 필수적으로 알아야 되는 요소가 바로 이 프레임이라는 요소입니다. 프레임이라는 것은 동영상이라는 매체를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원리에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우리가 보통 동영상이라고 부르는 매체는 처음부터 모든 움직임이 있는 것이 아니라 시간순으로 나열된 무수히 많은 연속 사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연속 사진들이 매우 빠른 속도로 재생이 되면서 그때 일어나는 잔상 효과에 의해서 우리는 이 이미지가 움직인다라고 인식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동영상을 만드는 원리가 되고요. 자, 지금 보시면 고양이가 달려가는 동영상이 있습니다. 이 동영상을 제작하기 위해서 총 여섯 장의 사진을 사용을 하였고요. 이때 들어가는 각 여섯 장의 연속 사진들, 이 연속 사진들을 우리는 프레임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모든 동영상은 프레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우리가 동영상 작업을 할 때조차 이 프레임을 이용을 해서 조금 더 편집을 하게 되고 정확한 타이밍을 맞추게 되는 거죠. 당연히 프레임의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움직임은 더 부드럽게 됩니다. 여섯 장에서 두 배가 넘는 열두 장을 사용했을 때 처음에 봤던 동영상보다 움직임이 훨씬 더 부드럽다라는 걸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와 같이 동영상의 프레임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동영상은 움직임이 훨씬 더 부드럽게 나오게 됩니다. 이런 일 초에 들어가는 프레임의 수를 우리는 프레임 레이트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이 프레임 레이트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동영상 작업을 하기 이전에 가장 최초에 설정을 하는 것 중 하나로 카메라에서 촬영을 할 때도 설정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게 될 애프터 이펙트 같은 동영상 전문 편집 그래픽 프로그램 등에서도 작업을 하기 이전에 가장 처음에 설정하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그러면은 동영상 제작을 할 때마다 프레임의 수를 올리고 올리고 올려서 가장 많이 사용하면 많이 사용할수록 움직임이 부드러워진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프레임의 수가 많을수록, 프레임 레이트가 높을수록 동영상에서 부드러움은 더 많아지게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높은 것이 정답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동영상 제작에 있어서는 주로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서 이 동영상이 어디에서 재생이 되고 어떤 목적에 의해 사용이 되는지에 따라서 프레임 레이트를 적절하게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지금 보고 계신 표는 주로 일반적으로 동영상 제작 업계에서 사용되는 프레임 레이트의 종류입니다.
일반적으로 영화 및 애니메이션 등에는 주로 이십사 프레임이 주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이십삼 점 구팔 프레임 또는 이십삼 점 구칠육 에프피에스 등이 사용이 되는데, 프레임 레이트를 보통 줄여서 에프피에스라는 단어로 축약해서 부르곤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 카메라 같은 경우에서는 따로 그 어떤 설정을 만지지 않으셨다면 동영상 촬영을 했을 때 대부분의 영상은 이십구 점 구칠 프레임으로 보통 촬영이 되게 됩니다. 이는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프레임 레이트이며 컴퓨터 등에서 재생이 되고 또는 이제 티비 방송 영상 등에서 방송국 쪽에서 주로 기준으로 잡아서 사용하고 있는 프레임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십구 점 구칠 프레임 그리고 동일하게 같이 삼십 프레임 이런 식으로 많이 쓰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보다 조금 더 현장감이 더 생생해야 된다거나 사실감 등을 더 극대화시켜서 보여주고 싶은 영상들 같은 다큐멘터리 또는 스포츠 영상, 그런 영상들의 편집 등에는 주로 육십 프레임으로 제작이 되고 있고요. 육십 프레임으로 제작이 되게 되면 이제 마치 직접 눈으로 보는 것과 같은 생생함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떠한 여러가지 가감 없이 현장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생동감 있게 표현하기 위해서 육십 프레임을 사용을 하고 있죠. 하지만 이 프레임 레이트라는 것은 단순히 이제 우리가 애프터 이펙트 같은 프로그램에서 작업을 할 때 그냥 최초에 설정을 한다고 해서 없던 동영상이 갑자기 부드러워진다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애초에 촬영을 할 때부터 카메라 등에서 미리 설정을 하신 다음에 올바른 프레임 레이트로 설정을 하신 다음에 촬영을 하셔야지 동영상을 편집하는 프로그램에서도 같은 프레임 레이트를 받아들이게 되고 그리고 부드러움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애초에 촬영할 때는 초당 이십사 프레임이나 또는 더 낮은 뭐 초당 십오 프레임 이런 식으로 촬영할 동영상을 들고 와서 애프터 이펙트 등에서 그냥 단순한 설정으로 육십 프레임 이렇게 잡는다고 해서 없던 프레임이 더 많아진다거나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때문에 각 프레임 레이트를 미리 숙지를 하셨다가 제작을 들어가기에 앞서서 애초에 촬영하는 단계부터 프레임 레이트를 설정을 하는 것이 올바른 제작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하지만 이제 이를 떠나서 모션 그래픽이라든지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서는 또 조금 다르게 적용이 되기도 합니다. 모션 그래픽 같은 경우에서는 비교적 실제로 촬영하는 분량이 적다 보니까 제작하는 단계에서부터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삼십 프레임이라든지 아니면 이십사 프레임 등을 주로 사용을 하게 되고요. 그럴 때는 굳이, 어, 애프터 이펙트 자체적인 설정만으로도 충분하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서는 여전히 이제 한 장 한 장 한 장 손으로 그려서 제작하는 방식이 많다 보니까 프레임 레이트가 높으면 높을수록 당연히 더 부드러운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는 있지만 그만큼 제작 단가가 더 많이 올라간다 라는 경우도 있으니까 꼭 미리 숙지를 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하지만 프레임 레이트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보고 계신 표 이외에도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초당 십오 프레임, 십이 프레임, 팔 프레임, 뭐 슬로우 모션 같은 경우엔 삼백 프레임까지도 올라가기도 하고요. 정확하게는 프레임 레이트를 단순히 그냥 쭉쭉쭉 외워놓기만 한다기보다는 어, 영상 제작 목적에 따라서 설정을 하는 것이 가장 올바른 방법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가장 옳을 것 같습니다.